저희 정직한 기술은 IP 카메라를 활용한 홈 CCTV 시장을 개척하고 선도하고 있습니다. 2013년 LG U+의 홈 CCTV 솔루션인 맘카 출시를 시작으로 2014년에는 SK브로드밴드의 비홈 CCTV를 공급하고 CJ헬로비전에는 헬로캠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2월 제주방송에 스마트홈 CCTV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클라우드 서버 기술을 사용하여 스마트폰을 통한 실시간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지연시간 1초 미만으로 10명 이상이 동시 모니터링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스트리밍 영상에 암호화가 적용되어 있어 등록된 아이디가 확인된 본인만 모니터링을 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모니터링 기능과 동시에 로컬 저장 장치의 저장 기능을 제공하며 설치 시 무선으로 설치가 가능한 초간편 CCTV입니다. 무선 설치로 인해 고가의 동축 케이블이 필요치 않고 유선 설치 시에 발생하는 유지보수 비용도 대폭 절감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순수 국내 기술로 국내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하드웨어, 펌웨어, 소프트웨어 모두 정직한 기술이 자체 개발하고 있고 조립과 생산도 모두 국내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정직한 기술의 제품들은 중국산 오픈 금형이 아닌 해외 공략을 목표로 개발되었으며 글로벌 지향의 PCT 디자인 특허를 출원한 아름다운 디자인의 제품입니다. 17년간 축적되어 온 비디오 소프트웨어 기술로 만들어진 서버 플랫폼 또한 저희의 강점입니다. DDNS 서버가 필요 없는 쉬운 설치를 구현하였고 영상 암호화를 통한 사생활 보호도 하고 있습니다. 자체 개발한 최고의 성능과 안정성을 보장하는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도 저희의 강점입니다. 오랜 기술 개발로 비디오 delay가 적고 통신사들의 장기간 테스트를 거쳐 안정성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당사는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기업으로 일단 현재까지는 당사의 주요 고객들이 이동통신 사업자와 케이블 방송 사업자들이었기에 이 고객들에게 최선을 다하여 만족시켜 드려왔습니다. 그 결과 많은 통신사업자들이 당사의 제품을 사용하게 되었고 결국 당사는 통신사업자를 통하여 우리 최종 고객인 일반 가정의 사용자들에게 최고의 만족을 주는 제품으로 새로운 시장을 통신사업자들과 함께 열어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노력을 계속하여 나갈 것이며 동시에 통신사업자를 통하여 당사의 제품을 공급받지 못하거나 하는 상황에 있는 소규모 어린이집이나 소호를 운영하시는 사업자분들도 당사가 직접 또는 영업협력사들을 통하여 함께 노력하여 결국 최종 고객이 만족할 만한 제품이라는 평가를 받고 싶습니다. 이런 순수 국내 기술로 만든 최고의 제품이 있다는 사실을 미래 예비 고객 되실 분들께 알리는 것도 당사의 의무라고 생각하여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어린이집용 외에도 이제는 스마트폰으로 원하는 곳은 언제 어디서든지 실시간으로 볼 수 있고 양방향 대화가 가능하며 주변 기기까지 컨트롤하는 최신 IoT 기능이 융합된 real-time CCTV 제품을 가능한 저렴한 가격으로 많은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할 계획입니다. 특히 과거 복잡하고 어렵던 CCTV 설치 공사를 모두 없애고 일반인들도 간단히 설치할 수 있는 아주 쉬운 무선 설치와 함께 거의 유지보수 비용이 들지 않으면서도 기존의 CCTV처럼 로컬 저장까지 해주는, 즉 기존 CCTV와 무선 기술과 인터넷 클라우드 기술이 결합된 최첨단 IoT 제품으로 국내뿐이 아니고 해외에서도 진출하여서 이 분야의 글로벌 leading 기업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RemoCam controls consumer electronic devices wherever you go through your smartphone. You can monitor your home or office wherever you go. Use RemoCam's pan, tilt, and zoom features to monitor your home or office. RemoCam also offers an emergency call in case of break-in.
Coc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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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here.
Speak to your pet via smartphone when you are away from home. RemoCam comes with built-in two-way microphone and speaker. Hear and talk to your pet to express your feeling. Furthermore, you can control your pet feeder that comes with IR Remote to feed your pet anytime you want.